우와, 여기 정말 좋죠. 저 이런 계단 있잖아요. 이렇게 원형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이런 계단 영화 속에서만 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광주에 있을 줄 몰랐어요. 나중에 이런 집 짓고 살고 싶다. 정말 예쁘지 않아요? 너무 좋다. 제, 제 꿈의 집 진짜. 거실에 티비 있을 필요가 없겠다. 전 거실에 티비 놓는 거 별로거든요. 집 안에는 티비가 없어야 돼. 여기가 조대 근처에 있거든요. 어, 외관으로 봤을 때는 어, 이런 곳에 카페가 있을까 싶었어요. 왜냐하면은 많은 주택가들 사이를 굽이굽이 이렇게 걸어서 들어왔거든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완전 신세계. 완전 신세계. 제 꿈의 집이 한쪽 벽 가득히 이렇게 책이 있는 그런 집이거든요. 아, 나중에 집을 사면은 이렇게 꾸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완전 신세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원형 계단을 타고 올라온 이 층인 공간이에요. 일 층 공간은 훨씬 더 넓고 개인적으로 일 층 공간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탁 트여 있고 테이블이라든지 의자 이런 게 더 다양했어요. 또한 단체로 와가지고 큰 사각 테이블에 여섯 명, 일곱 명이서 앉아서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굉장히 회의 장소로나 모임 장소로 책을 읽을 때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 의자도 전 나무 의자 하면은 불편할 것 같은 편견이 있거든요. 근데 앉는 순간 굉장히 편했어요. 등받이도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다리 꼬고 앉아서 이렇게 책 읽으면은 완전 딱! 그리고 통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주황 조명 밑에서 책 읽으면은 눈이 아파요. 그래서 눈이 아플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한 십 분 정도 책 읽어본 결과 하나도 눈이 안 아파요. 일단 자연광이 들어오기 때문이겠죠? 한번 마셔볼게요. 정말 맛있다. 진짜 진해요. 그리고 그냥 그 진한 가루 녹차 분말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런 건데 맛있게 잘하셨어요. 이거는 핫초코입니다. 이것도 거품이 맛있겠다.
초코 덩어리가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이 초코 덩어리? 짱 맛있어요. 아, 북카페는 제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 책이 좀 있다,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책도 좀 있다 하는 카페를 가보면은, 어, 베스트셀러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흔히 누구나 알고 있는, 그리고 내가 많이 서점에서 본 베스트셀러 책이 많은데, 여기 이 층에 올라와서 책을 이렇게 쑥 훑어본 결과, 어, 베스트셀러랑은 거리가 있어요. 책이 굉장히 다양하고 다채롭습니다. 전 여기 주변에 살았으면은 왔어요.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엔 무조건 왔을 공간입니다. 그리고, 어, 북카페인데 굉장히 조용해요. 이렇게 사람들이 막 시끄럽게 떠드는 그러한 문화가 조성되어 있지 않고 굉장히 조용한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전 무조건 왔어요. 이런 핫초코 만들면서. 커피 가격이 싼 건 아니거든요. 근데 북카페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저 진짜 나중에 이런 집에서 꼭 살 거예요, 저는.